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우리가 버리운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리운 자 같을지라도 너희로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오늘은 청교도 조나단 에드워즈와 신칼빈주의 카이프, 바빙크, 벌코프와의 차이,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동안에 신칼빈주의와 정통 칼빈주의 차이에 대해서 몇 차례 보셨는데, 오늘은 범위를 좁혀서 조나단 에드워즈의 가르침을 집중적으로 보면서 신칼빈주의의 문제점이 무엇인가, 그 차이가 무엇인가, 그것을 비교하면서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칼빈주의는 그동안에 몇 차례 설명한 것 같이 십구 세기 말에부터 이십 세기 초까지 활동했던 네덜란드 신학자 아브라함 카이퍼가 시작한 신학 사상입니다. 그 후에 이 신칼빈주의가 세계 개혁교회, 장로교회 영향을 엄청나게 미쳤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우리 장로교회, 특별히 보수적 장로교회는 대부분이 이 신칼빈주의의 영향이 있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신칼빈주의가 얼마나 위험한지 그걸 알려야 되는 그런 중요한 시점이 있습니다. 이 신칼빈주의의 대표적 인물이 아브라함 카이퍼, 또 헤르만 바빙크, 이 두 사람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칼빈 신학교 교수인 루이스 벌코프가 이 카이퍼와 또 바빙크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루이스 벌코프가 조직신학책을 저술해서 세계 많은 우리 장로교회, 개혁교회 영향을 주었는데, 우리 대한민국 우리 보수적 장로교회는 루이스 벌코프의 조직신학책을 교재 삼아 그렇게 공부를 했기 때문에 신칼빈주의가 알게 모르게 우리 한국 우리 장로교회의 보수적 장로교회의 저변에 깔린 뿌리 깊은 그런 신학 사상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가 그동안에 많이 보셨는데, 오늘은 조나단 에드워즈의 내용을 한번 깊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룩한 구원 삼백오십팔 쪽 제이십육 장 보겠습니다.
제이십육 장 조나단 에드워즈의 중생론.
페리 밀러는 청교도주의는 곧 에드워즈 자신이라고 말했다. 밀러의 말은 옳다. 청교도주의의 정신을 가장 심오하게 구체화시킨 사람이 조나단 에드워즈였다. 청교도 신학은 중생이라는 주제에 대한 집중적인 지향성으로 인해 중생의 신학이라고 칭해져 왔다. 특히 에드워즈는 철저한 중생 체험의 필요성에 대하여 가장 강력한 입장을 가진 사람 중 하나였다. 에드워즈의 중생론은 많은 점에서 존 오웬의 중생론을 닮았다.
예, 여기 보시면 청교도 신학은 중생이라는 주제에 대한 집중적인 지향성으로 인해 중생의 신학이라고 칭해져 왔다. 그래서 신칼빈주의는 우리가 말하는 정통 칼빈주의와는 차이가 엄청 나는데 그중에 제일 중요한 차이점이 중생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삼백사십사 쪽을 한번 펴보세요. 이 설교를 처음 듣는 분도 반드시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에드워즈를 보는 김에 에드워즈에 대해서 잠깐 보고 에드워즈의 중생론 보겠습니다. 조나단 에드워즈가 어떤 사람인가? 자, 제이십오 장 보겠습니다.
제이십오 장 조나단 에드워즈의 거듭남 체험. 조나단 에드워즈는 미국 제일 차 대각성 운동의 주역으로 활동한 목회자였을 뿐 아니라 청교도 신학의 완성자이다. 윙키 프레트니에 의하면 에드워즈는 오늘날 모든 시대의 미국 사람들 중에서 가장 독창적이고 창조적인 미국인 중에 한 명으로 인정받고 있는 인물이다. 에드워즈 평전을 출간한 조지 마즈더는 여러 면에서 평가할 때 그는 초기 미국 철학자 가운데 가장 예리한 자였으며 모든 미국 신학자 중에서도 가장 명석한 자였다. 그의 많은 책 중에 적어도 세 권의 그의 저서, 신앙감정론, 의지의 자유, 참된 미덕의 본질, 세 권의 그의 저서는 기독교 문학사에 길이 남을 명저로 꼽힌다라고 하였다. 마즈더는 또 다음과 같이 말했다. 에드워즈는 단연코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이다. 그는 아직도 세계적인 개혁주의 운동뿐만 아니라 더 넓은 복음주의 세계에서 숭배받고 있는 탁월한 인물이다. 지금 미국에서는 많은 학자들이 조나단 에드워즈를 미국 역사상 최고의 신학자로 인정하고 있다. 페리 밀러는 청교도주의는 프로테스탄티즘의 진수요, 조나단 에드워즈는 청교도주의의 정수다라고 했다. 로이드 존스는 청교도들을 알프스에 비유하고 루터나 칼뱅을 히말라야에 비유한다면 조나단 에드워즈는 에베레스트 산에 비유하고 싶은 시험을 받곤 한다. 나에게 있어서 그는 언제나 사도 바울을 가장 닮은 사람인 것 같다라고 했다.
예, 조나단 에드워즈와 아브라함 카이퍼의 차이점에 대해서 오늘 특별히 부각을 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는 지금 보신 것처럼 워낙 세계 교회에서 인정받는 신앙위인이죠. 여기에 대해서는 거의 아무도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실제적으로 보면 우리 한국 장로교회에서는 뭐 세계 장로교회도 비슷합니다만은 아브라함 카이퍼, 벤자민 워필드, 헤르만 바빙크 이 세 사람을 세계 삼 대 칼빈주의 신학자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조나단 에드워즈는 거의 파묻혔고 지금 세계 삼 대 개혁주의 신학자라고 자기들이 정한 거죠. 이 사람들을 숭배하는 겁니다. 지금 사람들이 뭐 에드워즈가 누군지, 뭐 카이퍼가 누군지 잘 몰라요. 실제로 잘 모르고 또 본인들이 거의 카이퍼를 따르고 있다는 사실도 잘 모릅니다. 뭐 카이퍼 조금 더 설명하겠습니다만 에드워즈나 청교도하고는 정반대입니다. 무의식적 거듭남을 아주 강조하는 그런 사람이 아브라함 카이퍼인데 오늘날은 아브라함 카이퍼도 잘 모르고 조나단 에드워즈는 더 모릅니다. 그 이름만 유명하지 내용을 뭐 아는 사람이 뭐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인 상황을 여러분 잘 알고 저 말씀을 집중해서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거룩한 구원 삼백오십팔 쪽 아까 보던 다음에 조나단 에드워즈의 중생론 보겠습니다.
조나단 에드워즈의 중생론의 특징은 하나님의 주권에 의한 성령, 새로운 원리의 주입이라고 할 수 있다. 이 점은 오웬의 중생론과 흡사하다. 죄에 대한 각성의 상태가 먼저 와야 한다는 것과 은혜의 주입에 의하여 지각과 의지와 성향, 행동이 바뀌게 된다는 개념은 오웬과 똑같다.
예, 저는 이 책 지을 때 간단하게 핵심을 적습니다. 여기 보시면 조나단 에드워즈의 중생론의 특징은 하나님의 주권에 의한 성령의 주입이라고 할 수 있다. 이 점은 존 오웬, 청교도 신학자 중에 대표적 신학자죠. 존 오웬의 중생론과 흡사하다. 죄에 대한 각성의 상태가 먼저 와야 한다는 것과 은혜 주입에 의하여 지각과 의지와 성향, 행동이 바뀌게 된다는 개념은 오웬과 똑같다. 조나단 에드워즈는 청교도 신학의 완성자라고 합니다. 일 번 보겠습니다.
일. 거듭남의 정의, 하나님의 성령의 부으심. 에드워즈에 있어서 거듭남이란 성령의 부으심이요 놀라운 변화를 초래하는 신적인 역사다. 에드워즈의 정의에 의하면 거듭남은 사람이 죄로부터 하나님께로 회심할 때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에 의하여 사람 속에 일어나는 위대한 변화를 의미하며 사악한 자로부터 거룩한 사람으로 바뀌는 것을 의미한다.
예, 청교도들의 정의입니다. 조나단 에드워즈가 이걸 더 명료하게 아주 잘 정의를 한 것이죠. 거듭남은 사람이 죄로부터 하나님께로 회심할 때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에 의하여, 성령의 능력이죠. 성령의 강력한 능력에 의하여 사람 속에 일어나는 위대한 변화이다. 크다란 변화다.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사람이 거듭날 때 먼저 성령이 주입되는데 이때 성령님께서 내주하시며 새로운 본성을 주신다. 이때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탁월하심과 아름다움에 대한 마음의 감각을 주시는데 이것이 바로 믿음이다. 이러한 신적인 믿음으로 성도는 그리스도와 연합하며 칭의를 얻게 된다.
예, 신적인 믿음. 여기 사람이 거듭날 때 성령이 주입되는데 성령이 부어주신다는 겁니다. 이때 성령님께서 내주하시며 새로운 본성을 주신다. 이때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탁월하심과 아름다움에 대한 마음의 감각을 주시는데 이것이 바로 믿음이다. 신적인 믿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간절히 주님께 나가서 거듭남의 은혜를 구할 때 성령께서 오셔서 이런 새로운 마음의 감각을 주신다. 이것이 신적인 믿음이다. 이것이 조나단 에드워즈가 가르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은 쉽겠지만 이 설교를 처음 듣는 사람들은 이게 무슨 말인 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자주 설교를 하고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보면 이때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탁월하심과 아름다움에 대한 마음의 감각을 주시는데 이것이 바로 믿음이다. 신적인 믿음. 지금 에드워즈가 성령의 주입에 대한 설명을 했는데 오늘 신칼빈주의와 비교이기 때문에 이 설교를 처음 듣는 사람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카이프, 바빙크, 불코프가 말하는 거듭남에 대한 그들의 주장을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아브라함 카이퍼는 천팔백삼십칠 년에서 천구백이십 년까지 살았던 분인데요. 거듭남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새 생명의 첫 원리를 심으실 때 사람은 전적으로 수동적이고 무의식적이다. 전적으로 무의식적이다. 이 개념을 가장 본격적으로 퍼뜨린 사람이 아브라함 카이퍼입니다. 또 보면 다시 살리심에 있어서 죄인은 완전히 수동적이고 무관계하다. 인간은 전혀 거듭남과 관계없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자, 그리고 신칼빈주의의 또 다른 대표자 카이퍼의 동료 교수, 후배 교수인 헤르만 바빙크는 어떻게 말했느냐. 이 사람은 천팔백오십사 년에서 천구백이십일 년까지 살았던 분인데요. 여기 보면 중생에서 성령의 사역은 지성의 동의나 자유의지 행위로부터 절대적으로 독립적이다. 지성의 동의하고 관계없다는 겁니다. 중생 그 자체와 중생한 사람 사이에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거듭남과 인간 사이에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laughs> 이걸 많이 강조합니다. 이걸 많이 강조할수록 훌륭한 칼빈주의자라고 이들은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카이퍼나 바빙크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조금 이따 읽어드릴 불코퍼도 그렇고 지금 현대개혁주의, 현대개혁주의는 뭐 거의 다 이렇게 주장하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여기 보면 중생 그 자체와 중생한 사람 사이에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말씀이나 성례도, 교회나 사제도, 지성이나 의지의 행위도 존재하지 않는다.
지성이나 의지 행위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성령님은 택함받은 사람의 마음 내부에 직접 불강력적으로 중생의 은혜를 주신다. 그리고 이런 점에서 중생은 직접적이다. 이것이 헤르만 바빙크가 말하는 거듭남입니다. 거룩한 칭의 백사십삼 쪽, 각주 백육십사 중간에 미국 칼빈 신학교 교수 보겠습니다.
미국 칼빈 신학교 교수였던 벌코프는 거듭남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이것은 좁은 의미의 중생의 전형적인 입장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잠재의식에서 나타나는 변화로 인간에 의해 결코 직접적으로는 인식될 수 없는 하나님의 은밀하고도 추적할 수 없는 사역이다. 이처럼 칼뱅과 후대 칼뱅주의자들의 거듭남이라는 용어 사용이 다릅니다.
예, 여기 벌코프도 똑같이 말하고 있죠. 이것은 잠재의식에서 나타나는 변화로 인간에 의해 결코 직접적으로 인식될 수 없는, 인간에 의해서는 결코 조금도 인식될 수 없는 하나님의 은밀하고도 추적할 수 없는 사역이다. 직접적으로 인식될 수 없다. 지금 대한민국에 제가 확인한 조직신학 책에 이렇게 안 적은 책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다 이렇게 합니다. 장로교 조직신학 책은. 그러니까 지금 한국 장로교회 교인들은 거듭났느냐 그러면 결코 직접적으로 인식할 수 없는데 왜 자꾸 거듭났느냐고 그렇게 말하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벌코프는 이 무의식적 거듭남 이후에 회심, 회개와 믿음이 오는데 이것도 점진적으로 오는 경우가 일반적이다. 카이퍼의 말에 하면 언제 올지 모른다. 그러니까 믿음과 회개, 회개와 믿음이 언제 올지 모른다. 거듭남은 무의식적이다. 이게 지금 신칼빈주의, 현대개혁주의의 거듭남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청교도 신학의 완성자 조나단 에드워즈, 미국 일 차 대각성 운동의 주역이었던 조나단 에드워즈가 어떻게 가르쳤는지 에드워즈의 글만 조금 면밀하게 지금 보려고 합니다. 자, 거룩한 구원 삼백오십구 쪽 에드워즈는 성령의 주입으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에드워즈는 성령의 주입으로 일어나는 위대한 마음의 변화를 거듭남이라고 하였으며 그것은 회개, 회심과 같은 말이라고 했다. 나는 회개와 회심을 같은 말로 봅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그것들을 함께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명백히 많은 같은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메타노니아, 회개는 마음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마찬가지로 회심이란 단어도 죄로부터 하나님께로 변화 혹은 전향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거듭남이라고 부르는 것과 같은 변화입니다. 거듭남이란 용어는 특별히 마음의 수동적인 측면에서 본 변화입니다.
예, 마음의 변화, 또 죄로부터 하나님께로 변화하는 것을 회심이라 하기도 하고 이걸 거듭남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청교도들이 거듭남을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에드워즈는 거듭남과 회심과 부르심과 성화를 같은 의미로 사용했다. 그는 부르심과 회심을 같은 의미로 사용했다. 이와 같은 성경 구절에서 부르심은 다른 뜻이 아닙니다. 부르심은 죄인이 구원에 이르는 회심을 할 때 그리스도께서 이루시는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인 회심의 역사가 일어날 때 이것이 거듭남이다, 이렇게 가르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신칼빈주의나 현대개혁주의에 와서는 거듭남이 완전히 무의식적인 것이다, 이런 식으로 설적 개념을 바꿈으로 인해서 거듭남의 이 실질적인 면이 완전히 증발해버렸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을 보겠습니다.
또 그는 초기 성령이 주입되면서 거듭남과 성화가 일어난다고 했다. 하나님의 성령 혹은 하나님의 사랑은 말하자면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거주하시면서 생명을 주는 원리로 활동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령의 살아있는 성전이 됩니다. 그리고 사람이 거듭나고 성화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영을 그들에게 부으십니다. 그러나 에드워즈는 성화를 거듭남 이후에 오는 일평생 계속되는 성화의 과정을 말하기도 하였다.
예, 여기 보면 사람이 거듭나고 성화될 때 근본적 성화를 가리키죠. 근본적 성화. 사람이 거듭나고 성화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영을 그들에게 부으십니다. 그의 영을 그들에게 부으십니다. 성령을 부으셔서 거듭나게 하시고 근본적 성화를 얻게 하신다. 이게 청교도들의 가르침입니다. 자, 그걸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조금 이따 보겠습니다만 카이퍼는 성령의 부으심을 구하는 건 잘못이다. 그의 성령의 사역이라는 책에서 그렇게 주장했죠. 그러니까 청교도들이 이 성령의 부으심으로 인한 근본적인 이러한 거듭남의 역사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걸 그렇게 강조했는데 아예 이 모든 청교도의 가르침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놀랍도록 바꾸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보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 주어지는 거듭남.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생각이 에드워즈 신학의 전반에 흐르는 중심축이었다. 그가 하나님의 주권을 높인 것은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야 한다는 생각에서 나온 것이다. 의지하는 인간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설교에서 에드워즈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우리는 구속의 단계마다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회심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새로운 성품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합니다. 그것은 새롭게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따라서 성경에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했고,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라고 하신 것입니다.
에드워즈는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주권적 자비에 달려있음을 강조했다. 그가 이것을 강조한 이유는 우리의 거듭남을 위해서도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것을 강조하기 위함이라고 말했다.
예, 조나단 에드워즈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주권의 신학자 이렇게 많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께서 그의 성령으로 은혜를 주셔야 우리가 제대로 거듭나게 된다는 걸 강조한 겁니다. 이게 청교도들의 가르침이죠. 지금 이 청교도들이 성령을 어떻게 의지하는지, 또 성령을 어떻게 간구해야 한다고 말하는지 여러분 보셨습니까? 이 성령에 대한 철저한 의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실 때 내가 확실하게 거듭날 수 있다. 이게 청교도들의 간절한 믿음이었고 마음의 소원이었습니다. 이 핵심이 얼마나 참 아름답습니까? 근데 오늘날은 이 개념이 없죠. 여기 보면 우리는 구속의 단계마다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회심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합니다. 예수를 믿게 하시고 새로운 성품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합니다. 신적인 믿음을 가리키죠. 이때 성령이 오셔서 참된 신적인 믿음을 주실 것을 기도한다는 겁니다. 새로운 성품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합니다. 그것은 새롭게 창조하신 하나님의 일입니다. 오늘날은 이 개념이 없습니다. 성령에 대한 의존이 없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께서 오셔서 실제로 거듭나게 해주셔야 내가 참으로 거듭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은혜를 달라고 열심히 기도해라. 모든 은혜의 수단을 동원해서 기도해라. 이것이 청교도들의 일관된 공통된 가르침이었습니다. 이 쉬운 것을, 이 쉬운 것을 이론적으로라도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거룩한 구원 백육십오 쪽 육 번을 보겠습니다.
육. 개인 심령의 부흥, 부활과 교회의 참된 부흥은 성령의 강력한 부으심, 즉 성령 세례로 오는 것이다. 부흥은 오직 성령의 부으심으로 주어진다. 에드워즈는 항상 성령의 주입, 부으심을 강조했다. 에드워즈에게 있어서 중생은 한마디로 성령의 주권적인 주입이다.
예, 에드워즈에게 있어서 중생은 한마디로 성령의 주권적인 주입, 부으심, infusing이다. 간단한 것인데 아까도 보신 내용 중에 나옵니다. 성령의 부으심에 대한 말씀을 조금 전에도 보셨는데, 아브라함 카이퍼는 성령의 부으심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잘못이다, 그렇게 아주 세게 주장했습니다. 아브라함 카이퍼가 그의 책 성령의 사역이라는 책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오순절날 성령이 한번 교회에 부어졌으면 됐지, 또 달라고 하면 그건 잘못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읽어드리면 성령의 부어주심이 우리 가운데 반복되도록 기도하는 것은 잘못이다. 왜냐하면 이미 왔고 우리와 함께 있는 것은 더 이상 올 수 없기 때문이다. 이미 왔고 우리와 함께 있는 것은 더 이상 올 수 없기 때문에 성령의 부으심은 더 이상 올 수 없다. 근데 이 아브라함 카이퍼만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신칼빈주의 영향을 받고 있는 현대개혁주의 거의 대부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한국 장로교회가 지금 거의 대부분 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 평생에 거듭남의 성령을 구하는 사람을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 결국은 아브라함 카이퍼의 신칼빈주의, 또 그 이후에 계속되는 루이스 벌코프 등등 이런 현대개혁주의 신학자의 영향을 받아서 그대로 베껴서 가르칩니다. 신앙생활을 그렇게 합니다. 이상합니다. 성경에는 구하라는 <laughs> 말씀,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시고, 사마리아 성도들이 성령을 받지 못했을 때 가서 성령을 달라고 기도했고, 에베소 성도들이 성령 받지 못했을 때는 성령을 달라고 기도했는데, 성경에는 그렇게 성령을 구하는 내용이 많이 나오는데 어찌 된 일인지 제 평생에 별로 못 봤습니다. 놀랍습니다. 그런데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예수님 믿고 신학교를 스무 살에 갔죠. 그때 고등학교 졸업하고 갔는데 좀 이상하거든요. 믿는 게 왜 이렇게 이상하게 믿나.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조나단 에드워즈나 우리 앞선 청교도들이 똑같이 믿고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아, 앞선 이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 교회사의 위대한 발자취를 남긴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렇게 가르쳤구나 하는 걸 발견했을 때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존 웨슬리 목사님도 훌륭한 면이 많죠. 다 강점과 약점이 있습니다. 뭐 다 완전하다는 게 아니라, 그러나 이 하나님에 대한 실질적인 만남에 있어서는 신앙인들이 뭐 거의 동일하게 얼마나 참 열심히 가르쳤는지 나중에 발견하고는 참 얼마나 기뻤는지요. 여기 보시면 이 조나단 에드워즈, 이천 년 기독교회사에서 거의 최고의 신학자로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는 조나단 에드워즈, 미국 일 차 대각성운동을 일으켰던 조나단 에드워즈가 체험적 거듭남을 엄청 강조하고 이분보다 더 강력하게 강조했던 분이 조지 휫필드, 사도 바울 이후에 최고의 복음 전도자로 쓰임받았던 미국 일 차 대각성 운동의 주역이요, 영국 존 웨슬리와 더불어 영국 복음주의 부흥운동을 일으켰던 조지 휫필드는 더 강하게 이걸 가르쳤습니다. 지금 우리 현대의 우리 장로교회가 너무나 정통 칼빈주의, 청교도들에게서 너무나 멀리 떨어져 왔구나 하는 그것이라도 깨닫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거룩한 구원 백육십오 쪽 아까 보셨던 그 앞부분부터 봅시다. 부흥은 오직 성령의 부으심으로, 여기부터 봅시다.
부흥은 오직 성령의 부으심으로 주어진다. 에드워즈는 항상 성령의 주입, 부으심을 강조했다. 에드워즈에게 있어서 중생은 한마디로 성령의 주권적 주입이다.
문집 천이십구 번에서 에드워즈는 주입에 대한 중요한 견해를 피력했다. 성경의 본문들은 은혜가 하나님에 의해서 그의 주권적이고 효과적인 작용에 의하여 주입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 이 은혜 그러면 성령을 가리킵니다. 은혜의 성령. 은혜의 성령이 하나님에 의해서 그의 주권적이고 효과적인 작용에 의하여 주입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주입된다, 부어지신다는 것 뜻이죠. 자, 계속 봅니다.
에드워즈에게 있어서 중생은 하나님의 영의 부음이다. 로이드 존스는 말하기를 부흥에 관한 에드워즈의 글을 읽어보라. 그가 사용하는 용어는 항상 성령의 부으심이다 라고 했다. 에드워즈는 기도합주회에서 기도합주회를 통한 유익은 하나님 자신의 임재라고 했다. 이것이 바로 에드워즈가 말하는 부흥이요 중생의 역사이다.
예, 거룩한 구원은 오늘 거기까지 봅니다. 자, 성령의 부으심, 이것이 거듭남이다. 이것이 강하게 일어날 때 부흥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진짜 내게 초자연적으로 주권적으로 강력하게 부어지셨는가, 이걸 확인해야 됩니다. 오늘날 이게 없기 때문에 영혼이 메말라 가는 거죠. 성령이 진짜 주권적으로 강력하게 초자연적으로 부어지셨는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소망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중에 아, 목사님 저는 왜 잘 안 됩니까? 뭐 이런 분들도 들어 계신데 소망이 있는 거죠. 내게 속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으니까. 노샘프턴 교회에 천칠백삼십오 년 놀라운 회심 이야기에 나오는 노샘프턴 교회에 성령이 갑자기 오셨다는 거죠. 성령이 갑자기 오셨다는 건 주권적으로 오신다는 겁니다. 은혜죠, 은혜. 성령님이 그렇게 오시니까 그런 은혜를 받을 수 있지 않느냐. 우리 교회도 또 여러분 개개인도 희망이 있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면 영 안에 일러서 신적인 믿음도 갖게 되고 또 우리 속사람을 거룩하게 변화시켜 주시니까 그게 거듭남이죠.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성령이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 성령님 오시도록 열심히 기도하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